이십 분이야, 이십 분. 여러분, 저희 추천곡 받아볼게요.
추천곡. 듣고 싶은 노래 신청곡.
티키탁, 티키탁. 와, 너무 많네, 후보가.
그냥 거기서 제일 보이는 거.
어, 어, 잠깐만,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영들은
튼 거 아니야, 튼 거 아니야. 잠깐만, 지연아, 이거 후보.
물들어.
이거 후보. 어떻게 한댔지, 이거? 미안해.
그거 아유 정말.
아니, 나 검색할래. 검색.
그래.
어. 으, 답답해. 이 기계랑 안 친해.
아니 널개로 가는 길.
지연아, 너도 고통스럽고, 나도 고통스럽고.
언제부턴가.
언제부턴가 당신도 이렇게 날
당신이 어떤 모습일지.
어떻게 검색한다고? 아! 미안, 나 기계치란 말이야.
야, 네가 마.
야, 이서연, 너, 너 내가, 너 내가 뭐 틀려고 하는지 몰라서 이래?
그냥 허쉬허쉬 아까 있었지 않, 않았어?
야, 왜 말해줘?
아,
아, 답답해. 아, 기분 나빠. 백지헌 때문에 다 망했어. 백지헌 때문에 내 계획이 다 망가졌다고.
왜?
깜짝 공개하려고 한 거였는데 진짜 기분 나빠 죽겠네.
우리가 어 이건데. 예.
야, 너는 못하네. 왜 나한테 말하 그래.
기다려봐. 노래 듣고 오셨습니다.
<laughs> 디제이네.
어, 지금 무슨 노래가 나오고 있지?
무슨 노래야 이거?
별의밤.
아,
지금 방금 서연 언니가 언니 쳐다본 거 알아?
너무 좋아 진짜.
이제 내가 지금
명창이다, 명창.
<laughs>
야, 왜? <laughs>
Rewind 듣고 싶어가지고.
와, 와, 야, 진짜.
진짜 잘한다.
야, 플로버 귀 찢어진 거 아니야?
너무 재밌어요.
재밌겠다. 재밌겠다. 어서 와세요. It was the last day of my life.
<laughs> 야, 주문 외우는 할머니 같고 좋다, 야.
It was. It was the last day of my life.
Time to rewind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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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늘 어떻게 소통하는지 모르겠네.
그러게.
플로버 즐겁나요?
네.
내 고마가 좀만 버텨.
우리끼리 수다 떠는데 실수로 라이브 켠 느낌 지금.
어.
<laughs>
우리가 원래 이렇게 놀아요.
맞아요.
이렇게 셋이 모이면 맨날 이렇게 놀아요.
새로 시작하는 참, 아. <laughs> 아유, 우리끼리 노냐고. 플로버 왕따 시키지 마.
플로버도 보여줘.
아이고.
나경이의 물고기.
장난을 헤엄치는 중 기분 좋아.
너는
아, 우와. 나나나나나나나나.
손을 닿는 대로 마음이 닿는 대로 살고 싶어 너.
신나.
네모난
어항 속에 어항 속에 예예 아후.
야, 백지헌, 누가 팬들이랑 소통하는데 셀카 찍으래.
<laughs> 플로버한테 나중에 올려주려고.
셀카 찍은 거야?
이거 봐라. 수습하는 거 봐라.
야, 너 오늘 안 올리기만 해봐, 백지헌.
너 방금 찍은 거 꼭 올려.
어, 방금 안 예쁘게 나와서 안 될 것 같아.
난 다시 찍어.
살이 귀여운 거 봐.
야, 진짜 이건 우리끼리 노는 거 아니냐?
맞아. 지금 제 뭐 하고 있냐면 제 갤러리 보고 있어요.
<laughs> 추억, 추억여행하고 있어요.
서연이가 불러준 노래 저장된 거 있는데. 서연이가 별의밤 불러준 거.
아, 그거?
들려주고 싶다. 들려줘.
들려드려. 별의밤 촬영날 찍은 거야.
플로버 들려줄게. 서연이가 나한테 불러준.
언제부터였는지 장위나 너는 알까 혼자 남겨진 이 길.
아, 이거 영상 같이 봐야 되는데.
<laughs> 아, 짜증나.
이따 올릴게요, 플로버. <laughs> 그리고 나경이가 우리 단톡방에 보낸 거.
멤버들 사랑해.
<laughs>
<laughs>
이것도 된다고 하면 올릴게요. <laughs> 안 된다고 할 것 같아.
이거 절대 안 된다.
멤버들 사랑해.
야, 갓 태어난 새 같아, 새.
아기새 같다, 아기새.
<laughs>
아, 진짜 귀엽다, 나경 언니.
멤버들.
이거 다 저장해, 언니?
아니, 이거 두 개 귀여워서 저장했어.
멤버들 사랑해.
플로버.
플로버 대답해봐, 플로버.
플로버 왜 말을 안 해?
플로버.
플로버 왜 우리말 무시해?
플로버.
플로버 나 기분 나빠.
우리 생일별 공주 이름 짓기 있어. 언니 몇 월 달이지? 안나.
진짜.
왜 네가 물어보고 네가 대답해?
언니 십사 일이지?
아니 얘 왜 우리말 안 들어?
어머, 그니까.
언, 언니 안나 라스야.
안나 라즈?
<laughs>
나는 뭐야? 일월 이십이일.
언니 일월 이십이일. 엘사.
엘사.
엘사 thank you.
엘사, thank you. Hi, I'm Elsa, thank you. 미쳤나봐. 플라바, 플라바, 우리는 플라바 미안.
우린 가야 돼요.
왜 이렇게 정신이 없냐?
우리는 잠깐.
돌아가야 해.
네.
하지마.
달빛 노란.
우리는 열일을 한 뒤에 체력을 비축해서 이따 돌아오겠습니다.
이따 하모니카를 불지 않기 위해 열심히 체력 비축해 볼게요.
네, 열심히 해볼게요. 갑자기 당황스럽겠지만,
저희 아까부터 갔어야 됐는데 사실 플로버가 대답 안 해서 못 가고 있었거든요.
그니까 계속 맞아, 플로버가 대답을 안 해줘가지고
아직도 안 해가지고 나 지금 기분 나, 나쁠라 그러네.
아, 플로버 때문이야.
돌아가 보겠습니다. 이따 봅시다. 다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 안녕!
안녕. 아씨 깜짝이야.
이따 보자.
야, 어떻게 꺼요?
어떻게 꺼?
안녕.